안녕하세요. 마지막으로 진짜참치 인사드립니다. 6주가 좀 넘은 것 같습니다. insta360 x3 드디어 이제 종지부를 찍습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리면서 이런 말씀 드리게 돼서 진짜 기쁩니다. 진짜 기쁩니다. 9월 한 달 동안 바쁘게 살았습니다. 낮에는 좀 일을 하고 저녁에는 insta360 온라인 팀하고 씨름을 좀 했었죠. 왜냐면 이 친구를 바르셀로나에 여행 가기로 한 지인의 손에다 들려서 여행을 보내기로 했는데 아픈 친구죠. <laughs> 이 친구가 아프기 때문에 그냥 들려 보내기에는 너무 불안하잖아요. 지인이 이거를 좋아하기는 하지만 그냥 들려 보내서는 제대로 쓰지는 못할 것 같고, 마음에는 들어 하는데 안 빌려주기에는 좀 생이스럽고 빌려주자니 불안하고, 그래서 S는 받기는 해야겠는데 그냥 보내면은 여러분 잘 아시죠? 내 앞에서는 아프다 안 아프다를 반복하는데 S센터에 가면 정작 안 아파서 정상인데요? 하고선 그냥 돌아오는 그런 경우, 여러분 경험 없으신가요? 저는 자주 경험해 봤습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를 당하면 대단히 처음에는 당황스럽지만 한두 번 당하면 그런가 보다 하죠. 예. 이런 경우를 당할 때는 어떻게 하냐? 증빙을 뜨죠. 동영상을 촬영하든 뭔가를 정확하게 마침표를 찍어서 보내는 경우를 꼭 해서 진행합니다. 그래서 insta360 온라인 팀을 엮었죠, 요번에. 그래서 2주 동안 진행을 했습니다. 니네들한테 도움을 청한다, 내 제품 이상하다 해서 2주 동안 각종 테스트를 성실히 임했습니다. 그래서 그 친구들이 보내주는 숙제들을 저녁 내내 진행을 하고 영어로 이메일을 쓰고, 영어 못하죠 제가. <laughs> 영작을 해서 그래서 이메일을 쓰고 동영상 쓰고 제품에서 나오는 로그 파일을 첨부를 해서 보내고, 그거를 2주 동안 해서 드디어 아, 그 제품 문제 있는 것 같아 라고 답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는 제품을 홍콩으로 보내지 말고 한국에 있는 총판으로 해서 1:1 교환을 진행하는 걸로 하자라는 최종 답변을 받아서 지난 금요일 날 어렵사리 진행을 해서 직접 방문해서 교환을 받아왔습니다. 그리고 금요일 날 최신 펌웨어를 입혀서 어제 오늘 테스팅을 해본 결과 아무 문제 없습니다. 심지어 그동안 제가 각종 한번 볼까요? 보시면 아시죠? 이 아이들 보이시죠? 삼성 에버 플러스 512, 그 다음에 샌디스크 SD 익스트림 프로 256, 그 다음에 삼성 SD 프로 플러스 샌디스크 익스트림 128, 어제 오늘 열심히 테스트해서 완벽하게 잘, 아주 잘, 매우 잘 작동하는 거 확인했습니다. 네, 박수치고 넘어가겠습니다. 아무 문제 없습니다. 네, 집, 밖 모두 완벽하게 잘 작동하는 거 모두 확인해서 지인한테 들려서 바르셀로나에 2주간 저는 안 갑니다. <laughs> 마음 편히 보낼 수 있게 되었음을 아주 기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뭐가 달라졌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녀석 살짝 치우고, 뒤에 녀석은 이따가 좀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이 녀석은 지난 아프나이였었죠. 하드웨어 버전 7이었고 가로 열고 1124라고 지금 되어 있습니다. 잘은 모르겠지만 버전 7에 1124라는 녀석의 버전을 갖고 있다. 그러면 요번에 받은 녀석은 어떻게 되냐? 버전 7에 가로 열고 0826. 잘은 모르겠지만 버전 7은 같지만 조금 더 버전이 가로 열고 숫자가 낮은 걸 봐서는 조금 더 낮은 녀석으로 좀 이해가 좀 되겠죠. 그리고 여기 좀 보시면 아시겠지만 펌웨어 버전이 이게 지금 최근에 올린 거지만 예전 거 보시면은 버전이 더 높죠. 가장 큰 수확이라고 하면 각종 테스트를 진행을 하면서 온라인 팀에서 아직 미출시되어 있는 펌웨어까지 저한테 혹시 모르니 이것도 한번 테스트해 볼래? 이거 하면 좋아질 수도 있을 것 같아 라면서 아직 그 공식 홈페이지에 올라와 있지도 않은 것까지도 테스트를 진행을 요청을 했습니다. 이거 하면 더 좋아질 수도 있지 않을까? 해가지고 줬는데 역시나 도움이 안 됐죠. 그리고 제 로그 파일을 가지고 가면서 너한테 맞을 수도 있을 것 같아 라고 해서 전용 펌웨어도 제공을 했지만 역시나 도움이 안 됐습니다. 안 되는 건 안 되더라고요. 걔네들도 이해를 reporting 자료를 타이틀이 random crash issue라고 좀 돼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단순하게 그냥 overheat 이슈가 아니라 여러 군데 랜덤하게 지금 그 생기는 이슈로 파악하는 것 같더라고요. 뭐 어찌 됐던 간에 그렇게 이슈를 잡고 있어서 아마 어떤 문제가 있는지는 걔네들이 가지고 가서 테스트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리고 로그 파일을 한번 보겠습니다. 로그 파일을 보기 전에 제가 또 이렇게 새로운 친구를 한번 찍어 봤습니다. 뭘로 찍었냐? 도끼로 찍은 게 아니고요. 비접촉 온도계로 온도가 얼마나 나오냐, 죽기 전에 얼마나 나올까 해가지고 표면 온도를 재니까 56.3도, 정확하게는 그 사진 촬영을 남기진 않았지만 56.5도까지, 표면 온도입니다. 내부 온도는 제가 알 수가 없죠. 그래서 56.5도까지 올라가더라 라고 확인했습니다. 해당 문의를 레딧에 한번 올린 적이 있는데 레딧에는 90도까지 돼 라고 어떤 미친 형이 답변을 한번 올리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하고서는 아무 생각 없이 답을 줬었는데 단위를 생각을 못했어요. 저는 섭씨로 해서 좀 답을 줬었는데 지금 봐서 좀 생각해 보니까 그 외국 엉아는 화씨로 답을 준 것 같더라고요. <laughs> 나는 90도 화씨죠. <laughs> 나쁜 새끼. <laughs> 아, 뭐 그런 것 같아요. 서로 소통이 잘못된 거죠. 나는 섭씨로 얘기했는데 그 새끼는, 아, 그 형은 화씨로. 어쨌든 그렇다. 역시 정확하게 그 단위를 얘기를 하지 않으면 서로 커뮤니케이션에 문제가 생긴다. 아, 뭐 그런 이야기입니다. 뭐 나중에 이제 기회가 되면 또 얘기하겠지만 그 insta360 그 technical 팀하고 국내 총판하고 저하고 이렇게 셋이 또 커뮤니케이션에 또 문제가 있었던 비화가 있긴 한데 그거는 나중에 기회가 되면 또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엄청 답답하고 미치는 줄 알았습니다. 뭐 그거는 나중에 기회 되면 또 얘기를 하도록 하겠고요. 자, 오늘은 또 로그 자료를 한번 또 보면 여기서 temperature를 또 한번 봐야겠죠. 그러면은 여기서는 temp로 한번 약자로 되어 있는 녀석을 봐야겠죠. 자, 보면은 센서는 좀 보면은 여기 센서 zero temp 55도라고 좀 내용이 좀 나오기 시작하죠. 뒤에서 이제 역순으로 해서 한번 좀 찾아보겠습니다. 자, 보면은 53도, 53도 뭐 이렇게 쭉쭉쭉 나오죠. 60도 뭐 이렇게 쭉 나오는데, 자, 여기서부터 해서 쭉 보면, 자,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잘은 모르겠지만 여러분 보시면 아시겠죠? 자, 이 위쪽으로는 없습니다. 느낌상 아시겠죠? 59도, 60도 이후로부터 해서 60도 구간부터 해서 미친 듯이 로그가 쌓이기 시작하죠. 잘은 모르지만 60도 밑으로는 관리를 하지 않는다. 로그 자료가 쌓이지가 않죠. 그러면 결국은 insta360 잘은 모르겠지만 x3는 60도대, 60에서 70도, 60도 이상부터는 관리를 하기 시작을 한다. 관리를 하기 시작한다. 그러면 여기서부터는 관리를 하는데 어느 시점에는 얘가 뒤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또 하나 찾아봐야 될 거는 뭐다? Overheat죠. Overheat. 미리 한번 찾아봤어요. <laughs> 우리가 관심 있는 거는 여기 보시면 overheat 그리고 센서가 나와 있고 여기 70이라고 지금 적혀 있는 게 있죠. 아, 뭐가 좀 뜨긴 했습니다.
자, 보시면 잘은 모르겠지만 칩 주변에 있는 센서의 온도가 70을 찍기 시작하니까 이벤트가 발생을 했죠. 이벤트가 발생했는데 아까 전에 잠깐 보니까 overheat라고 지금 되어 있는 지금 이벤트가 지금 발생을 좀 한 것 같아요. 그리고 그와 관련해서 작동을 하기 시작하면서 뭔지는 잘 모르겠지만 쭉쭉쭉 하면서 내용들이 갑자기 다르게 좀 작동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우리는 잘 모릅니다. 전문가가 아니니까. 그거 알면은 들어갔죠. insta360에 지금 취업을 해서 지금 일하고 있겠죠. 잘은 모르겠지만 여기 보시면은 이거 지금 제가 지금 알고 있는 녀석이죠. 예, 마지막 파일명입니다. 예, 이 녀석이 이걸 보시면은 close라고 좀 돼 있는 거 보니까 이 녀석을 좀 닫기 시작을 하는 것 같죠. 자, 뭐 그렇다고 하는 거 보니까 좀 종료 관련된 부분이 좀 진행을 지금 되는 것 같고 어쩌고 저쩌고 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잘은 모릅니다, 저도. 자, 어찌됐든 간에 이 부분이 지금 작동이 되면서 마무리가 좀 되는다. 어쨌든 제가 좀 추정하기로는 70도가 되면, 센서 온도가 70도가 되면 insta360의 칩 온도가 70도가 되면은 작동을 해서 내부적으로 overheating 관련된 안내 메시지를 띄고 마무리 진행을 하게 된다 라고 추정이 되는 것 같습니다. 작동이 잘 되고요. 마무리 잘 됐고 저장된 파일 플레이 잘 됐고 지금 기존에 샀던 메모리 작동 잘 됐고 문제 전혀 없습니다. 안심하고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정리를 하면 좀 그런 것 같습니다. 여러분이 컴퓨터나 뭐 기존에 뭔가 잘 아신다, 그건 중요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 제품에 대해서는 다들 초보인 거죠. 문제가 있다, 고객센터에 문의하시고 도움을 받으시는 게 꼭 필요하다. 해당 제품에 대한 정책은 15일 이내 초기불량에 대해서 1:1 교환에 대한 부분이 있고, 쿠팡이나 그런데 교환 정책이나 환불 정책이 각자 마련되어 있으니까 그에 따라서 도움을 좀 받으시는 게 필요하다. 그리고 그 외에는 온라인 부분에 대해서 도움을 받으시라. 물론 그분들은 직접 육안으로, 온라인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대면이 아니기 때문에 제품을 직접 보시는 게 아니기 때문에 완벽하게 도움을 주시지는 못한다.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제품을 보내서 도움을 받으실 수 있도록 하시는 게 좋다. 공홈에서 구매를 하셔서 가급적이면 국내 PC 디렉터 쪽에서 도움을 받으시고 케어 제품을 구매를 하셔서 도움을 받으시는 게 가장 무난하다라고 보여진다. 저 케어 제품 샀냐? 이전에는 안 샀지만 요번에 샀다. 너무 힘들었다. 마음 편하게 지내고 싶었다. 뭐 그렇습니다. 자, 아직 이거 안 떨어진 거 보이시죠? 이거 비닐. 예, 비닐 아직 떨어지지도 않았습니다. 아, 여기까지입니다. 그동안 답답하고 힘들었던 부분에 대한 사항은 나중에 좀 더 시간이 지나서 재미삼아 썰을 풀 수 있는 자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각종 이것들을 언제 다 쓰게 될지, 나눔이 될지 아니면 누군가한테 주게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뭐 이거 뭐 어떻게든 뭐 다 쓰게 되겠죠? 올리는 지금 뭐 여기 좀 껴져 있고요. 그 다음에 뭐 블랙박스나 뭐 어디에 다 쓰게 되겠죠 뭐. 아, 그리고 이거 하나 팔컴 이 녀석의 문제점이 있습니다. 지금 오른손잡이이기 때문에 엄지로 버튼을 눌러야 되잖아요. 이게 좀 불편하네요. 이게 불편합니다. 버튼을 이렇게 눌러야 되는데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이거는 좀 이렇게 돼야 되는데, 아, 참. 아, 이렇게요? 아, 이거는 좀 이겁니다. 이거. 아, 이거 해야 되는데. 어쨌든 좀 불편하다. 왼손잡이? 아, 왼손잡이한테는 편하다. 이거 아직 익숙하지 않습니다. 불편하다. 좀 그렇다. 익숙해지려면 시간이 좀 필요하다. 팔컴 좋긴 한데 익숙하지 않다. 어쨌든 그렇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주말 마무리 잘 하시고 출근 준비 잘 하시기 바랍니다. 아직 시간이 좀 남긴 했지만 내일의 출근이 좀 불편하네요. 네, 이상 줄이겠습니다. 안녕!